네, 안녕하세요. 광고 추천팀 Cory입니다. 오늘은 광고 추천팀에서 광고 성능 평가를 위해 사용하는 파이프라인의 배포 및 모니터링 전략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I 기술을 활용한 광고 추천 시스템은 고객 행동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맞춤형 광고를 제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발표에서는 저희가 어떤 방식으로 파이프라인을 운영하고 배포 및 모니터링을 어떻게 수행하는지 코드 예시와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광고 추천팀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카카오의 광고 추천 시스템은 지속적으로 동기화되고 업그레이드 되는데요. 먼저 사용자의 데이터를 받아서 ETL 과정을 거친 후 이를 기반으로 모델 실험 및 개발이 이루어집니다. 개발이 완료된 모델은 서빙되어서 광고 플랫폼을 통해 광고 랭킹을 타고 사용자에게 노출되며 그 결과로 다시 사용자 행동 데이터를 수집하게 되는 순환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즉, 데이터 수집, 훈련, 배포 및 모니터링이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구조입니다. 이러한 순환 구조에서 실시간 데이터 파이프라인은 최신 사용자 행동 데이터를 즉각 반영해 광고 추천의 정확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이를 통해 사용자 경험을 개선하고 클릭률과 전환율을 향상하는 데 기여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런 실시간 데이터 파이프라인은 광고 추천 로직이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하여 저희 시스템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내부적으로 Tunneler를 모니터링 활용을 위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Tunneler를 통해 시각화 대시보드를 생성하여 클릭률, 전환율 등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이 대시보드에 보여지는 데이터는 모두 Druid에 적재된 데이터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Druid는 실시간 데이터를 빠르게 수집, 저장, query할 수 있는 분산형 데이터 저장소로서 빠른 query 응답 시간과 뛰어난 확장성 때문에 저희 내부의 모델의 실시간 성능을 모니터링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 Druid에 적재되는 데이터는 원본 사용자 데이터가 아니라 익명화 과정을 거친 데이터입니다. 또한 stream 데이터와 batch 데이터를 결합하기 위해 적절한 join 과정을 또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 때문에 Druid의 데이터를 적재하기 전에 복잡한 stream 데이터 처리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저희처럼 내부 데이터가 많고 광고 구조가 복잡한 경우에는 최적화된 stream processing 아키텍처가 반드시 요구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stream processing 아키텍처가 적용된 지표 시스템의 변화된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는 Druid에 데이터를 적재하기 전 데이터 processing 과정을 지표 시스템이라고 부릅니다. 이 지표 시스템은 광고 추천 시스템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되었고 현재는 광고 추천팀의 필수적인 시스템으로 자리 잡았어요. 하지만 오랜 기간 다양한 요구사항을 수용하다 보니 몇 가지 주요한 이슈들이 발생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언어와 배포의 파편화, 스키마 hard coding, 모니터링 부재, 그리고 파이프라인 계보 확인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시스템에서 스키마가 변경되면 각기 다른 언어로 된 코드를 다 수정했어야 됐고 배포가 완료된 이후에도 모니터링이 정상적으로 동작하지 않아서 문제가 발생한 지 일주일 이상 지나서야 잘못된 배포를 인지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현재 조직에 적합한 시스템으로 발전시키기 위해서 내부 논의를 거쳐 새로운 지표 시스템 아키텍처를 설계하게 되었습니다. 신규 지표 시스템 아키텍처는 스파크 기반의 하나의 repository 기반으로 한 시스템으로 개발 구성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stream 데이터 처리와 batch 데이터 처리를 하나의 repository에서 구현할 수 있었고 스키마 변경이 일어나더라도 소스 코드의 일관성을 유지하면서 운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키텍처를 봤을 때 크게 두 가지 영역으로 나뉘어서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하둡 서비스 중간에 있는 하둡 서비스를 기준으로 좌측을 배포 아키텍처, 우측을 모니터링 파이프라인 아키텍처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영역을 두 개로 나뉘어서 어떻게 배포하고 어떻게 모니터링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배포 아키텍처입니다. 배포 아키텍처는 개발자가 구성한, 개발한 파이프라인 소스 코드와 파이프라인별 설정을 저장하는 MongoDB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표 시스템의 소스 코드는 SBT 기반으로 한 스칼라로 작성되며 단일 repository에서 관리됩니다. MongoDB는 서로 다른 역할을 수행하는 파이프라인에 사용되는 설정 값들을 저장하고 해당 설정들은 스파크 job에서 활용됩니다. 파이프라인마다 사용하는 설정 값이 달라서 schemaless 데이터베이스가 필요했고 이를 위해 MongoDB를 도입했습니다. 스키마 정보도 현재 MongoDB에 저장되어 조회되고 사용됩니다. 저희가 운영하는 파이프라인은 각 파이프라인별로 고유한 설정을 개별적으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stream과 batch 파이프라인의 역할에 맞게 설정을 수행할 수 있으며 유사한 파이프라인의 경우에는 설정값을 공유하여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파이프라인에서 설정값은 반드시 지정되어야 하고 이 설정값은 string string map 형식으로 전달됩니다.
아래에 보시는 JSON 데이터처럼 파이프라인 설정값은 MongoDB의 document로 저장됩니다. name, mode, config 세 가지 필드로 구성된 파이프라인 설정을 관리합니다. 여기서 모드는 각 파이프라인의 고유한 동작 방식을 뜻합니다. 그리고 name은 파이프라인의 고유한 이름을 뜻합니다. 즉, 동일한 모드에서 여러 name의 파이프라인이 존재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파이프라인 실행을 위해서 저희는 내부적으로 admin 화면을 구축하였으며 현재 보이시는 화면처럼 파이프라인이 리스트 형태로 표시됩니다. 파이프라인의 설정은 디테일 버튼을 눌러서 세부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우측의 휴지통 아이콘을 눌러서 설정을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즉, 지표 파이프라인에서 사용되는 모든 설정 값들은 웹에서 편리하게 수정, 생성, 삭제할 수 있도록 구현되었으며 이를 통해서 개발자는 운영 중인 파이프라인의 수와 각각의 역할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파편화된 GitHub repository에서 파이프라인을 확인하고 history를 파악하는 어려운 과정이 간소화되었기 때문에 현재 개발자로 하여금 생산성이 높아졌다는 평이 있습니다. 파이프라인 역할을 하는 애플리케이션은 Docker 이미지로 생성된 후 Kubernetes pod에 스크립트가 실행되면서 YARN에 제출됩니다. 배포 이전에는 YARN에서 기존에 실행 중인 스파크 애플리케이션을 찾아 종료한 후 새로 생성된 스파크 애플리케이션을 배포하는 형태로 배포가 진행됩니다. 저희가 내부적으로 사용하는 시스템은 Kubernetes에서 Kubernetes는 YARN 배포를 위한 수단이지 어떤 pod의 지속적인 실행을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즉, pod에서는 일회성 배포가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는데요. 배포가 되고 나면 Kubernetes job은 유지된 상태로 있고 pod는 complete 상태로 종료됩니다. 결과적으로 실제 실행은 사내 Hadoop 서비스의 YARN에서 이루어지며 스파크 애플리케이션은 Kubernetes를 통해서 YARN으로 배포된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실행된 이후 스파크 애플리케이션은 드라이버에서 MongoDB를 조회하여 자신이 실행해야 될 모드와 설정값을 확인하고 작업을 수행합니다. 만약 설정값이 적절하지 않으면 해당 애플리케이션은 즉시 종료됩니다. 설정값이 정상이라면 해당 설정값을 받아서 자신이 수행해야 할 지표 시스템으로서 stream 또는 batch processing을 수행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부분은 모니터링입니다. 저희는 지표 시스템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Spark Structured Streaming의 모니터링을 강화하기 위해서 저희는 두 가지 부분을 특히 신경 썼습니다. 첫째로 스파크에서 모니터링하기 어려웠던 Kafka consumer lag을 확인할 수 있도록 Kafka commit logic을 새로 추가하여 카프카를 사용하는 스파크 애플리케이션 모니터링 기능을 구축하였습니다.
둘째로 스파크는 기본적으로 개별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모니터링 대시보드를 제공하지만 사내 공용 환경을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 개의 스파크 애플리케이션을 동시에 모니터링하거나 custom metric을 추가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 확장 가능한 모니터링 지표를 수집하기 위해 아래쪽에 보여주시는 것처럼 별도의 모니터링 파이프라인을 구축하였습니다. 스파크 Structured Streaming의 가장 큰 단점 중 하나는 offset commit을 직접 수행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Structured Streaming은 checkpoint directory라고 하는 곳에 내부적으로 파일을 생성하여서 카프카로부터 읽은 offset을 직접 파일로 쓰고 관리하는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서 외부 모니터링 tool을 통해서 카프카 consumer lag을 모니터링 할 수 없습니다. 카프카 consumer 성능과 지연 시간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consumer lag 모니터링이 필수적입니다. Consumer lag이 수집, 기록되지 않는다면 카프카를 consume하는 파이프라인의 성능과 상태를 파악하기가 매우 까다로워지는데요. 저희는 처리된 레코드의 파티션과 offset 정보를 수집하고 commit을 하는 로직을 따로 추가하여서 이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둘째로 모니터링 파이프라인을 따로 두고 사내 하둡 서비스에서 실행되는 저희가 배포한 지표 시스템의 스파크 애플리케이션만을 위한 지표를 따로 수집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스파크 job 내부에서 수집된 특정 지표 데이터들은 카프카 토픽으로 전송되며 이후에 sender를 통해서 tscork에 실시간으로 적재됩니다. tscork는 프로메테우스에 호환되는 시계열 데이터베이스로 카카오의 자체 모니터링 데이터베이스로 지표 시스템의 모니터링 데이터를 적재하는 데 사용됩니다. tscork에 적재된 데이터는 Grafana를 사용해 대시보드를 만들어서 지표 시스템에서 운영되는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모니터링이 가능해졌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개별 스파크 애플리케이션을 대시보드에 들어갈 때도 있지만 대부분 Grafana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코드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파이프라인 상태를 수집하고 카프카 consumer commit을 수행하기 위해서 streaming query listener를 사용했습니다. 이 listener는 스파크 Structured Streaming의 상태를 받을 수 있는데요. micro batch로 수행하는 streaming query의 시작, 진행 중인 상태, 그리고 종료에 대한 각각의 이벤트를 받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JSON 데이터는 streaming query의 onQueryProgress 함수에서 받을 수 있는 이벤트 로그입니다. 이 로그는 카프카 토픽으로부터 데이터를 받아 처리한 후에 다시 다른 카프카 토픽으로 전송하는 스파크 Structured Streaming의 로그입니다.
현재 실행 중인 stream processing logic의 micro batch 결과를 확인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주목해야 될 부분은 소스와 sink의 내부 데이터입니다. 소스의 description을 보면 특정 카프카 topic을 consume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end offset을 통해 마지막으로 처리된 레코드의 파티션과 offset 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num input rows와 num output rows를 통해서 해당 micro batch의 입출력 데이터도 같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은 카프카 consumer commit을 수행하거나 모니터링 지표로 활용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파티션 번호와 offset 번호는 commit을 수행하는 로직에 사용되고 데이터 입출력 개수는 sender를 통해서 tscock에 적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내부에 적용한 streaming query listener의 구현체 중에서 consumer commit을 수행하는 부분을 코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consumer의 commit은 consumer lag 모니터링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별도로 commit을 위한 consumer를 따로 생성했습니다. 이 consumer는 여러분이 알고 있듯이 poll로 데이터를 직접 가져가는 용도로 보통 사용되지만 여기서는 오직 commit을 위한 용도로만 사용되는 아주 특수한 consumer로서 요것이 사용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오늘 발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onQueryProgress에서 offset commit을 수행하는 과정입니다. 이전에 설명드린 offset commit 전용 consumer가 바로 이 method에서 commit을 수행하게 됩니다. Commit을 수행하기 전에 micro batch에서 마지막으로 처리된 파티션별 offset을 parsing해야 되는데 스파크 Structured Streaming은 이 데이터를 JSON 문자열로 제공합니다. 그래서 이 JSON을 parsing하기 위해서 우리는 object mapper를 사용하여 JSON 문자열을 읽는 구문을 따로 구현하였습니다. Parsing을 완료하고 나면 JSON 문자열에서 필요한 부분만 추출한 후 commit을 위해 필요한 데이터를 map 자료 구조로 생성합니다. 그 다음 offset 전용 consumer가 해당 데이터를 사용하여 commit을 수행합니다. 최종적으로 이 방식을 통해서 스파크는 stream 처리된 데이터에 대한 checkpoint를 자체적으로 생성하는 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내부적으로 만든 로직을 통해서 commit도 정확하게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전 코드에서 수집하고 commit했던 데이터는 최종적으로 Grafana에서 지표로 확인할 수 있게 되었으며 전체 job 그리고 애플리케이션의 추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필요에 따라 알람을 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좌측에 보면 스파크의 stream 처리가 진행되는 동안 consumer lag의 추이가 뾰족뾰족하게 이어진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Consumer lag이 이러한 일정한 수준으로 유지되는 것은 그리 큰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저렇게 튀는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고 있지 않습니다.
이번 개편을 통해서 스키마와 파이프라인 설정의 편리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제 개발자는 웹 인터페이스에서 쉽게 파이프라인 설정을 수정, 생성, 삭제할 수 있으며 설정의 복잡성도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또한 배포 과정을 일원화하여 여러 환경에서 복잡했던 배포 파이프라인을 좀 간소화했고 배포 관리를 통합함으로써 더 안정적이고 일관적인 배포가 가능해졌습니다. 배치 및 스트림 처리 repository도 통합해서 개발 효율성을 높였으며 하나의 repository에서 배치와 스트림 처리 파이프라인을 함께 관리할 수 있어서 코드의 중복과 관리의 복잡성도 많이 줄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프라인별 모니터링 지표 수집과 알람 설정을 완료하여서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해졌고 문제가 발생했을 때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번 개편을 통해 새로운 시스템을 구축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며 팀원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 매우 보람찼습니다. 특히 이전에 발생했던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었던 점이 가장 만족스러웠었는데요. 그러나 이번 개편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점이라 생각됩니다. 앞으로도 저희 팀은 계속해서 경험을 쌓고 모니터링과 운영 체계를 고도해 나가며 더 나은 시스템, 더 나은 지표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여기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